두 번째 회사 ABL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ABL 생명은요, 이제 동양생명이랑 한 회사가 될 겁니다. 자, 5월달이면은 ABL이랑 동양생명이랑 한 개의 회사가 돼서 우리금융으로 여러분들에게 아마 다시 인사를 드릴 텐데 엄청나게 상품들이 쏟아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자, 먼저 ABL은요, 좋아졌는데 뭐가 좋아졌냐? 여성 수술비가 좋아졌습니다. 자, 어떻게 좋아졌냐? 자, 먼저 여성 다빈도가 20만 원이 아니고 40만 원이에요. 자, 이 여성 다빈도에는 진짜 여러분들 통계적으로 수술 많이 하는 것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질수 40에 여성 수술 여러분 40에 80에 1종 2종이 한도가 커졌기 때문에 요거 자체만으로 보면은 업계 정말 최상급이다. 이 보장 여러분 금액을 보셔야 돼요. 1종일 때는 110만 원이고 2종일 때는 여러분 얼마가 됩니까? 140만 원이기 때문에 ABL로만 설계하셔도 여기다가 12대 양성종양 특약 넣으시면 정말 이거는 건강검진 플랜, 수술비 플랜이라고 하셔도 틀린 얘기가 아니고요. 오히려 4월 달에 한도가 더 커졌기 때문에 ABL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요 내용대로 백내장 보장 크죠 여러분? 여성 다빈도에 백내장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대장용종 여성 다빈도에 들어가요. 이종수술 들어가요. 자, 무지외반증 여성 다빈도에 들어가요. 자, 갑상선 결절 여성 다빈도에 들어갑니다. 자, 무릎 관절염 여성 다빈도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종도 크고요. 질수도 크고요. 자, 보장 자체가 ABL 수술비가 확실히 좋아진 건 분명하다. 보험료 저렴한 편입니다. 연계 없고요. 나이 80세까지 한도 그대로 들어가고요. 건강체 간편 한도 그대로 들어가고요. 자, ABL 정말 좋은 건 맞습니다. 자, 나머지는 여러분 사실은 설계를 해서 상담을 <laughs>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종신보험이나 뭐 이런 것들 ABL 있는데 그런 것들은 따로 좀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수술비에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암 주요 치료비가, 자, 원래 원발암, 잔존암, 재발암, 전이암 다 보장 원래 해줘요. 암 주요 치료비는요. 첫 번째 암이 일반 암이었냐 그걸 보는 거지. 자, 원발암, 재발암, 전이암, 잔여암 뭐 암 주치는 다 해줍니다. 자, 보장기간 종신이고, 자, ABL에서 여러분 암 주치의 특징은 뭐냐면 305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305가 암주치가 들어가는 상품이 많지는 않아요. 자, 이런 부분은 꼭 기억해 주시고 나이가 많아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ABL 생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족 간병보험. 자, 요거 이제 또 여러분들 경쟁이 좀 치열한데 75세까지 인지지원 등급이 100만 원이면 한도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자, 보험료만 만약에 괜찮다라고 하면 굉장히 많이 판매될 것 같아요. 자, ABL 생명의 놓치원 75세 100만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더드림 종신보험 5년 이내 고지사항이 암만 고지한다. 사망보장은 체증형이고, 자, 환급률 보시면 되겠죠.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5년 납, 뭐 7년 납 환급률, 여기 보면 뭐 5년 납은 122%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건 저희가 다 정리를 할 겁니다. 골드 전용방에 올려드릴 거예요.